이거 뭐지 이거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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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 이거? 이거.
안 쉬어져요? 어, 어, 숨 안 쉬어져요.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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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 쉬어요. 이제 숨 쉬어요. 이제 숨 쉬어요. 이제 숨 쉬어요. 안정이 됐어요. 어, 어디서 배웠어요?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맛있는 거 뭐 사드릴까요?
음, 안 사줘도 되는데.
정말요?
네.
감사합니다. 살아있는 것만 너무 좋아요?
난 못하죠.
응, 감사합니다.
그냥 동갑이니까. 아니 동갑이니까 말 편하게.
<laughs> 너무 좋아요.